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진짜 특이한 바지가 있어가지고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이 바지가 바지예요. 근데 이 밑에가 이렇게 여기를 내려와 있어요. 이거 완전히 제가 입었을 때 이게 치마 바지 같아요. 치마 바지인데 밑에가 그야말로 못산 <laughs> 바지인데 이렇게 아주 프리하고 발목까지. 그러니까 제가 61m 64인데 제가 입었을 때 이게 발목이 와요. 그러니까 이제 60 정도 되시는 분들이 입으니까 이게 완전 농치마가 되더라고요. 그리고 칼라가 요거는 이제 네이비에 꽃바탕이 있고 요거는 먹색에 요 꽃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. 화면에 봤을 때 요 꽃이야. 요거 잘못 입으면, 제가 딱 정확하게 얘기하면 잘못 입으면 완전히 할머니 바지 같고 할머니 같아. 그런데 좀 키 좀 크시고 평상시 좀 이렇게 화려하신 분들 있죠. 메이크업도 하고 머리도 막 세팅도 잘하고, 나는 죽어도 <laughs> 밥은 굶어도 메이크업은 하고 머리하고 이러신 분들 계세요. 손톱 같은 거 네일 하시고 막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. 그런 분들이 입으면 정말 멋있고, 요렇게 브랜드에서도 요런 바지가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잘 저희가 이제 믹서를 해서 옷을 디자인하기 때문에 요게 이제 앞으로 요런 바지가 굉장히 강세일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을에도 요 바지로 굉장히 누빈 걸로 해서 이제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이게 면이다 보니까 굉장히 시원해. 그리고 우리 한국에서 옷을 할 때 꼭 치마든 바지든 이 주머니가 있어야지 돼요. 주머니로 이렇게 넣었어요. 그리고 사이즈가 완전히 막 정말 할머니가 입어도 된다. 할머니가 입으면 할머니 옷이 되고, 이제 뭐 20대가 입으면 이야 너 진짜 특이한 거보다. 그리고 30대가 입으면은 너무 잘 입으신 분이네 막 이렇게 소리가 듣고, 40대 50대가 입으면 어우 정말 유행의 첨단을 걷는 분이네 이런 소리 들을 정도의 그런 스타일의 옷이에요. 이게 스타일이 요 바지 끝이 <laughs> 여기 있으니까 처음에 제가 이 바지를 봤을 때 와 이거 진짜 소화하기가 굉장히 힘들겠다 했는데, 제가 막상 입어보니까 이 더운데 살에 붙지 않으니까 너무 시원하고, 또 한 가지는 이게 이 원단이 면이다 보니까 이게 린넨 같이 구김이나 뭐 이런 게 없고 그러니까 이게 그냥 빨았을 때도 금방 말라가지고 그냥 툭 입고, 그리고 뭐 후뚜루마뚜루 어디 급하게 나갈 때 이거 입고 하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너무 이렇게 유행을 많이 타고 이런 거는 사실 이렇게 위험해요. 저희가 이걸 했을 때 옷이 안 나가고 이러면 돈이 다 거기에 묶이니까. 그런데 의외로 좋아하세요. 연세 있으신 분들은 <laughs> 사이즈가 커서 좋고, 또 이렇게 40, 50대는 나 정말 유행의 첨단을 걷는 사람이야 해가지고 입고, 20대들은 이거를 입고 일부러 이런 거 입고 막 유튜브 사진 촬영하느냐고 이걸 입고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보시고요. 요렇게 요 바지 밑이 이렇게 <laughs> 나왔으니까 얼마나 살이 붙지 않고 좋겠어요. 근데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그냥 롱치마 같아요. 그래서 겨울에도 이거 누비인 걸로 해서 나올 예정이니까 한번 보시고, 칼라감 이렇게 요건 먹색에 꽃이 보라가 있고, 요거는 네이비에 보라가 있는데 둘 다 다 예뻐요. 둘 다 예쁘고 정말 추천해주고 유행의 첨단을 걷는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<laughs> 바로 택배 보내드리겠습니다. Good 추천. 정말 멋스러운 바지야. 이런 바지도 한번 입어보고 도전해봐야죠. 그죠? 연락주세요.